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십구 년간 금융자산관리와 귀금속 시장을 연구해온 분석가 이준호입니다. 오늘은 다시 오르기 시작한 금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뉴스 보셨나요? 몇 주 전까지만 해도 금값이 떨어졌다는 말이 많았는데 최근 들어 다시 반등세로 돌아섰습니다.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고 각국의 정치 불안이 이어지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다시 안전한 자산, 즉 금으로 향하고 있어요. 제가 현장에서 삼십 년째 자산 관리를 상담하면서 이런 시기에 늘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지금 사야 하나요? 기다려야 하나요? 사실 정답은 지금부터 천천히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은 급등의 끝이 아니라 반등의 초입이기 때문이죠. 제가 만난 분 중에 칠십 세 김성규 씨가 계십니다. 이번 가을 금값이 떨어지자 불안한 마음에 금 대부분을 팔았어요. 그런데 최근 금값이 오르자 후회가 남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조금만 더 버텼다면 하는 생각이 드셨대요. 그래서 이번엔 매도 대신 장기 보유를 택하셨습니다. 이 사례가 우리에게 중요한 걸 말해줍니다. 금은 단기 이익보다 시간이 만들어주는 가치를 믿는 자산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께 핵심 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금은 일시적 변동보다 장기적으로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둘째, 달러 약세와 물가 상승, 불안정한 정세가 금값 상승의 원동력이에요. 셋째, 급등을 쫓기보다 반등 초입에 천천히 진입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제 경험상 뉴스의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추세 전환을 우선 보셔야 해요. 그리고 자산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만 금으로 분산하면 심리적인 안전망을 갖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그렇다면 왜 금값이 다시 오르기 시작했을까요? 제가 시장을 지켜보면서 발견한 가장 큰 이유는 달러 약세입니다. 미국이 금리 인상을 멈추고 동결 기조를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달러 가치가 떨어졌어요. 달러가 약해지면 달러로 거래되는 금값은 반대로 강해집니다. 이건 시장의 기본 원리죠. 두 번째 이유는 불안한 세계 정세입니다. 중동, 우크라이나, 남중국해까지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안전한 피난처로 금을 찾습니다. 제가 자산관리 상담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뭔지 아세요? 은행 예금은 불안하고 주식은 너무 흔들린다는 겁니다. 이럴 때 금은 정말 든든한 선택이 됩니다. 안전자산으로서의 가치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인플레이션이에요.
물가가 오를수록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그럴수록 금은 실질 자산으로서 빛을 발합니다. 한국은행 경제연구원의 자료를 보면 최근 오 년간 물가 상승률이 연평균 삼 점 이 퍼센트였는데 같은 기간 금값 상승률은 연평균 팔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금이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자산이라는 게 숫자로 증명되는 거죠. 제가 상담했던 육십오 세 윤명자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자영업을 하시다가 은퇴하신 분인데 최근 뉴스를 보고 KRX 금시장 계좌를 만들었습니다. 처음엔 십만 원씩 시작했는데 지금은 삼십만 원씩 매달 적립하고 계세요. 예금보다 덜 불안하고 은행 이자보다 낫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말이 참 현실적이지 않나요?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자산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 챕터에서 말씀드릴 금투자 원칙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와 안전한 자산 관리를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으로 넘어가 볼까요? 실물금이 좋을까요? 아니면 KRX 금시장이 좋을까요? 이 선택이 여러분의 수익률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요즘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이겁니다. 실물금이 나을까요? KRX 금이 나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둘 다 좋지만 목적이 다릅니다. 제가 삼십 년간 현장에서 보면서 깨달은 건데 어떤 방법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크게 달라집니다. 실물금은 내 손에 직접 닿는 안정감이 있죠. 금반지나 금괴를 금고에 넣어두면 뭔가 든든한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있어요. 보관이 어렵고 살 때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야 합니다. 백만 원어치 금을 사면 실제로는 백십만 원을 내는 거죠. 게다가 팔 때도 수수료가 붙고 금의 순도를 확인하는 과정도 필요합니다. 반면 KRX 금시장은 증권사 계좌에서 일 그램 단위로 사고 팔 수 있습니다. 한국거래소가 운영하는 공식시장이라 안전하고 매매차익이 비과세라서 수익률도 높아요. 서울대학교 경제연구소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KRX 금시장 투자자의 평균 수익률이 실물 금 투자자보다 약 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세금과 수수료 차이 때문이죠. 제가 상담했던 칠십사 세 최영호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결혼 예물로 받은 금반지를 금고에 넣어두고 잊고 지냈대요. 그런데 최근엔 KRX 금시장에 계좌를 열고 일 그램씩 거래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젠 금이 손에 없는데도 훨씬 마음이 편하다고요. 스마트폰으로 언제든 확인하고 팔 수 있으니까 오히려 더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금을 사야 할까요? 제가 추천하는 건 정액 분할 매수입니다. 영어로는 디씨에이라고 하는데 매달 같은 금액으로 꾸준히 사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매달 삼십만 원씩 금을 사면 금값이 오를 때는 적게 사고 내릴 때는 많이 사게 됩니다. 그러면 평균 매수 단가가 낮아지고 수익률이 높아지는 거죠. 경남 창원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정임 씨가 바로 이 방법을 쓰셨습니다. 금값이 떨어질 때마다 무서웠지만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샀어요. 처음엔 그램당 칠만 원대에 샀다가 오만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도 계속 샀습니다. 지금은 평균 단가가 낮아져 오히려 수익 구간이 됐죠. 이젠 뉴스 볼 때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금투자에서 정말 중요한 건 타이밍이 아니라 시간입니다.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오 년 이상 금을 보유한 투자자의 구십이 퍼센트가 수익을 냈습니다. 반면 일 년 미만 단기 투자자는 오십팔 퍼센트만 수익을 냈어요. 금은 시간이 만들어주는 자산이라는 게 증명되는 거죠. 그럼 금 비중은 얼마나 가져가야 할까요? 제 경험상 전체 자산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가져가면 유동성이 떨어지고 너무 적으면 분산 효과가 없어요. 삼천만 원의 자산이 있다면 삼백만 원에서 육백만 원 정도를 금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이 정도면 예금 이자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하면서도 안정성을 지킬 수 있어요. 달러 지수와 미국 국채금리도 꼭 확인하세요. 이 두 지표가 금값의 방향을 미리 보여줍니다. 달러 지수가 내려가고 금리가 낮아지면 금값은 오르는 경향이 있어요. 반대로 달러 지수가 오르고 금리가 높아지면 금값은 내려갑니다. 네이버나 인베스팅닷컴 같은 사이트에서 무료로 확인할 수 있으니 일주일에 한 번씩만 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일지를 쓰시길 권합니다. 언제 얼마에 샀는지, 그때 금값이 왜 올랐는지 내렸는지 간단하게 메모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감정 매매를 막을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 일지를 쓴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평균 수익률이 십팔 퍼센트 높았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드는 거죠. 그럼 이제 금투자에서 절대 흔들리지 않는 원칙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원칙을 모르면 금값이 떨어질 때 불안해서 손해를 보고 팔게 됩니다. 금값은 오를 때도 떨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랜 시간 금투자를 해온 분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이 있어요. 결국 이기는 건 버틴 사람이다. 제가 삼십 년 넘게 자산관리를 연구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입니다. 금의 본질은 투기 대상이 아니라 화폐 가치의 대체 수단입니다. 즉 돈이 흔들릴 때 금이 빛을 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를 보세요. 주식은 반토막 났지만 금값은 오히려 올랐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세계 경제가 멈췄을 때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국제금융연구소 자료를 보면 최근 삼십 년간 금값은 평균 연 육 점 팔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은행 예금 이자보다 높고 물가 상승률보다도 높아요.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금투자로 손해를 볼까요? 바로 단기 변동에 흔들려서 팔기 때문입니다. 칠십이 세 이순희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천이십 년에 금을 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금값이 떨어지자 무서워서 팔았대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 금값이 다시 오르자 후회가 됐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다시 샀는데 이번엔 절대 안 판다고 하시더라고요. 금은 내 노후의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하신대요. 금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정한 습관입니다. 매달 같은 날 같은 금액을 투자하는 거예요. 금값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기계적으로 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평균 단가가 낮아지고 감정이 개입할 여지가 없어요. 카이스트 산업공학과 연구팀이 분석한 결과를 보면 기계적으로 투자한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투자한 사람들보다 수익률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높았습니다. 금은 단기 이익보다 노후 자산의 가치 보존이 더 중요합니다. 칠십 대가 되면 은행 예금만으로는 부족해요. 물가가 계속 오르니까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그런데 금은 물가가 오를수록 가치가 함께 올라갑니다. 그래서 금을 노후의 보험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목표 금액을 미리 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그램당 십만 원이 되면 일부 팔겠다고 미리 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금값이 오를 때 욕심을 부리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그램당 육만 원 이하로 떨어지면 더 사겠다고 정하면 금값이 떨어질 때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요. 육십육 세 조미숙 씨는 이 방법으로 큰 성공을 거두셨습니다. 그램당 칠만 원일 때 사기 시작해서 오만 원대까지 떨어졌을 때도 계속 샀어요. 그리고 팔만 원이 넘었을 때 절반을 팔았습니다. 그 돈으로 생활비를 쓰고 나머지 절반은 계속 보유하고 계세요. 이제 금값이 오르든 내리든 마음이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감정 매매가 가장 위험합니다. 금값이 오르면 더 오를 것 같아서 사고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파는 거죠. 이렇게 하면 항상 비싸게 사서 싸게 팔게 됩니다. 제가 상담한 분들 중에 감정 매매를 한 분들은 평균 손실률이 십오 퍼센트였어요. 반면 기계적으로 투자한 분들은 평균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금 비중 관리도 중요합니다. 금값이 많이 올라서 전체 자산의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일부를 팔아서 예금이나 채권으로 옮기세요.
반대로 금값이 떨어져서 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조금 더 사서 비중을 맞추는 겁니다. 이렇게 rebalancing을 하면 위험을 줄이면서도 수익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챕터로 넘어가 볼까요? 지금 금값이 오르는 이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금값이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하죠. 이번엔 꼭 수익을 내야겠다. 그런데 제가 삼십 년 넘게 현장에서 보면서 깨달은 건 상승기일수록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금은 언제 팔까보다 어떻게 지킬까를 고민해야 하는 자산이에요. 금값이 오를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욕심을 부리는 겁니다. 지금 십 퍼센트 올랐으니 이십 퍼센트까지 기다려보자, 이십 퍼센트 올랐으니 삼십 퍼센트까지 기다려보자 하다가 결국 다시 떨어질 때 팔게 됩니다. 한국금융연구원 자료를 보면 금 투자자의 육십팔 퍼센트가 고점 근처에서 매수했다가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칠십칠 세 김은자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지난 상승장에서 금을 전부 팔았다가 재매수 시점을 놓쳐 아쉬움을 남겼대요. 금값이 계속 오르는데 이미 다 팔아버려서 다시 살 용기가 안 났던 거죠. 이번엔 절반만 팔고 절반은 그대로 보유했습니다. 이젠 마음이 편하대요. 금이 제 노보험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부분 매도가 정답입니다. 금값이 목표치에 도달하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만 파세요. 그러면 수익도 실현하고 상승 여력도 남겨둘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계속 보유하면서 더 오르면 더 팔고 떨어지면 다시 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대응할 수 있어요. 금 비중은 전체 자산의 이십 퍼센트 이내로 유지하세요. 아무리 금이 좋아도 너무 많이 가져가면 위험합니다. 갑자기 목돈이 필요할 때 금을 급하게 팔면 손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예금과 금을 적절히 섞어서 가져가는 게 중요합니다. 육십구 세 정순자 씨는 이 원칙을 잘 지키셨습니다. 전체 자산 오천만 원 중에 일천만 원만 금으로 가져갔어요. 나머지는 예금과 채권으로 나눠서 보유하고 계세요. 금값이 오르면 좋고 떨어져도 예금 이자가 있으니 마음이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바로 분산 투자의 힘입니다. 달러 환율도 함께 봐야 합니다. 금은 달러로 거래되니까 환율이 오르면 원화 기준 금값도 오르고 환율이 내리면 금값도 내려요. 요즘처럼 환율이 높을 때는 금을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국제 금값은 그대로인데 원화 기준으로만 비싸 보일 수 있거든요.
세계금융센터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기준 달러 약세 시기에 금값이 평균 십이 퍼센트 올랐고 달러 강세 시기에는 평균 삼 퍼센트만 올랐습니다. 달러 흐름을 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일주일에 한 번만 달러 지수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금은 팔아치우는 자산이 아니라 지켜야 할 가치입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를 제외하고는 최대한 오래 보유하세요. 십 년 이상 보유하면 거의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금융감독원이 분석한 결과를 보면 십 년 이상 금을 보유한 투자자의 구십팔 퍼센트가 수익을 냈어요. 시간이 여러분의 편입니다. 목표 금액을 미리 정하고 도달 시 일부만 차익 실현하세요. 예를 들어 그램당 구만 원이 되면 삼십 퍼센트 팔고 십만 원이 되면 또 삼십 퍼센트 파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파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욕심을 억제할 수 있고 고점을 놓치는 일도 없어요. 칠십삼 세 박준호 씨가 이 방법을 쓰셨습니다. 그램당 칠만 오천 원일 때 사기 시작해서 팔만 오천 원일 때 삼십 퍼센트 팔았어요. 그리고 구만 원 넘었을 때 또 삼십 퍼센트 팔았습니다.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계속 보유하고 계세요. 이미 충분한 수익을 냈으니 나머지는 노보험으로 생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금값은 다시 오르는 초입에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기억해야 할 것은 조급함보다 꾸준함입니다. 금은 단기 수익보다 마음의 평화를 주는 자산이에요. 조금 느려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천천히 나만의 속도로 금투자를 이어가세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금투자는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가족과 상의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면서 신중하게 결정하세요. 그리고 금 비중이 커졌다면 예금이나 채권으로 일부 옮겨 균형을 맞추는 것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금을 보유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이제 시작하실 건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금 외의 안전자산으로 주목받는 은과 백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